그래도 웬만하면은 물 들어올 때 노 젓는 게 나으니까 한 시즌까지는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.
밖에 말고
못 가게 약간 이렇게 끄는 거지 약간 이거를.
어때요?
재밌어요.
아, 여기서 이 사람을 데리고
이해, 이해했습니다.
저 영상 많이
아, 네, 아, 감사합니다. 네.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크리에이터 공돌이 옹달이라고 합니다. 다단계 역할 맡았고, 제가 원래 과학 전공을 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잠깐 앉아서 얘기 좀 나눠볼까요?
제가 지금 시간이
아, 저희 절대 뭐 이상한 사람 아니고 종교 강요하는 것도 아니에요. 잠깐 앉아봐. 근데 다단계라는 게 사실 막 양자 마스크랑 이상한 거 만드니까 거기서 조금 재미를 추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, 사실.
살짝 문 열려있는데 한 번 더.
나와서 문 닫고 잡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제가 하는 게 예, 예, 예. 아무튼 그건 자유롭게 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.
어, 저는 처음에 인물을 그 만들고 분석을 하고 저한테 일상에 저를 녹이거든요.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들었습니다. 예, 과장님. 이사하셨네요. 하면서 어렵지 않았어요. <laughs> 비슷한 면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예, 그런 걸 조금 더 깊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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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예, 붙였던 것 같습니다.
해볼게요. 액션.
선생님 말씀 이렇게 약간 얘기 나눠보니까 부정한 기운이 좀 느껴지네요. 아, 이거 좋아, 좋아. 그다음 그다음 멘트를 까먹었어요.
아, 근데 조, 되게 좋았고, 근데 네트워크 네트워크 그거 말투는 말투는 너무 좋았어요.
아, 네트워크.
오.
I'll be back.
그러면 <laughs> 한 사람이어야 되나요? <laughs> 일단은 개인적인 건 아닌데 그 충범이로서의 좀 너무 많이는 사장님이 아무래도 좀 영향이 있지 않나 싶어요.
양심 있어?
예. 이게 잘 되려고 하면은 음, 깎아내리는 그 자존감이 낮아지는 그런 효과를 사장님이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서 충범이는 아마 힘들지 않을까, 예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아니, 백을 시키면 백오십을 해와야 뭐.
일단은 저 같이 하는 사람들 중에 이민아 주임님이 저랑 원래 친분이 있던 누나예요.
충범아.
배우님인데 다른 분들도 저희보다 훨씬 더 잘하시고 이래서 되게 편안하게 해주시고 해서 다 좋았지만 그 이민아 배우님이랑 원래 편했던 사이였기 때문에 호흡 맞추면서도 되게 편했던 것 같습니다. 이민아 주임님이 편했다.
씨발, 집중 안 해?
어, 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저희도 네트워크예요. 딱 이렇게 하면은 이제 충범 씨 여기 한번 보고 그 정도?
아, 네. 네, 네, 알겠습니다.
그거 말고 다른 건 괜찮아요. 네.
이걸 받은 거예요? 제가 산 거예요?
산 거죠.
그죠?
다들 알 거예요. 다단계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거는 산 거라고 알, 알 거기 때문에.
느낌 살리는 비법이랑 혹시 경험담.
네. 아, 비법은 일단 제 주변에 있는 중소기업 경험자들이랑 인터뷰를 진짜 많이 했어요. 찾아가서 물어보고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냐 그런 거 많이 물어보고, 그리고 그 이제 지금 채널 주인분이 이 과장님이 그 중소기업에서 몇 년 동안 일을 하신 분이니까 과장님이랑 시나리오에 대해서 토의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제 경험은 굳이 몇 개 꼽자면은 그 국민체조 아침에 하는 거, 이제 그 부분이 제가 경험했던 부분 정도 하나고, 다른 분들 인터뷰 해보면은 상상도 못할 기업들이 많아서 이걸 보시는 저희 학우분들은 그런 기업은 꼭 피해가지고 좋은 기업만 갔으면 좋겠네요. 네.
우리가 오십칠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어, 저 많이, 제가 많이 따라잡았네요.
아니까요.
네.
옛날에 한 십만 차이 났는데 이제 빠님이 저를 내려다봅니다.
이제 말라도 되죠. <laughs> 아무튼 까메오 그 저희 드라마 기억에 많이 남는 댓글은 이제 저희 드라마 보고 아, 피티에스디 와서, 와서 못 보겠다, 소름 돋는다, 내가 이걸 왜 봐야 되냐 하면서도 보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많이 남았습니다, 기억에. 아, 있죠, 있죠. 로케이션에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일단 전, 전부 다 여기 오자마자 들었던 생각이 여기는 꾸밀 필요가 없겠다. 실제로도 거의 꾸민 거 없고요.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마음에 들었던 거는 여기 보시면은 청소 도구함이 빠개져 있더라고요. 요거를 원래 얘도 이렇게 쓰시나요, 원래? 어, 이게 너무 웃겼어요. 저희가 따로 준비한 게 아니고 원래 이렇게 부셔져 있어가지고 약간 그 중소기업의 안 좋은 어떤 환경들을 보여주는 느낌이 나서 정말 마음에 들었고, 나머지 이제 낡은 어떤 사물함들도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제가 신뢰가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좀, 예, 그냥 전체적으로 좋았어요.
음.
아, 일단 저는 요번 시즌 원까지만 하고 저는 이제 해외를 나가려고 하는데, 요 아이피 자체, 좋좋소 아이피 자체는 그래도 웬만하면은 물 들어올 때 노 젓는 게 나으니까 한 시즌 쓰리까지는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. 근데 누가 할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은 저는 시즌 원까지.
이천이십일 년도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어, 재학 중이신 이제 모든 학우분들 이제 개강을 앞두고 계시는데
네, 일단 개강 축하드리고,
개강 잘 하시고
저는 대학교 생활을 좀 대충 해서 대충, 아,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. <laughs>
어, 학교 수업을 잘 들으면서 학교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
학교 잘 다녀주셨으면 좋겠고,
재밌는 대학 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
코로나 때문에 비록 학교는 못 나오지만
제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.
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술도 가끔 먹고 놀기도 놀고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나. 대학생활이라는 게 약간 다 두루두루 하는 게 좋지 않나. 그래서 아무튼
서울과학기술대학교 화이팅!
화이팅!
아, 너무 진짜 <laughs> 이렇게.
끝!